아니라 자기야, 잘 들어. 듣는 걸 잘 들어.
좀 놀려봐봐.
그래, 동영상을 딱 찍어. 그래.
이게 전체적으로 굵다고 다 뛰는 건 아니래.
야, 유튜브에 올려.
이게 여기까지가, 장가지가 있을 때도 이거 뛰어야 되고 이래 나가는 거야.
장가지 많을 때 뛰지.
무조건 그래 하면 안 된다고. 내가 뛰라 그런다고 이 그런 나무가 있고 이 안 그런 나무가 있다고.
저런 굵은 건 뛰어야지.
어이?
맞아요.
거의 교원대로 하는 거야.
그 장가지, 교본대로 장가지 하는 거고.
이? 띠, 어이?
이거 뛰.
걷는 거, 어?
섰는 거 이렇다. 장가 많다.
뛰다 말이야. 이게 이래 안 놓고 하면은 이게 전지가 안 돼.
잡았는 거 뛰고, 그렇지.
이? 그러면 나머지는 이제 요소는 이제 이 가위가 할 수 있어. 이? 야가 이제 이 많단 말이야. 이 사가 많네. 이? 이렇게 들어간다고. 어? 이것도 많어. 그럼 한 개 더 잘라. 어? 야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데 요 있으니까 자르는 거야. 야, 그렇지. 야는 불필요해도 놔둬야 돼. 공간이 없어.
진짜.
그 야는 이렇게 치가 잘라야 돼. 요만 다 하면 돼. 근데 항상 이걸 할 때 그런 것부터 안 띄면 이게 방향이 안 나와. 그리고 여기서 봤을 때 열을 보라고.
일직선.
내가 딱 봤을 때. 그럼 야는 쳐다도 관계없어. 주인이 고우면 돼.
이리 가야 돼.
아니? 이 사가 이거 많아서 이거 짤 필요는 없단 말이야. 약초도 충분히 땡겨. 충분히 딴단 말이야, 이렇게. 어? 끝에 사가 안 달려야 되지. 그리고 이것도 따. 그리고 터치를 딱 한단 말이야. 아무데 푹 찌르면 안 된단 말이야, 이렇게.
이것도 필요 없어요.
아, 필요 없는 게 쓰는 건데, 필요 없지. 그리고, 여기서도 잘 봐야 돼. 이 가지가, 사가, 요래 있어도 관계는 없어.
밑에 있잖아.
에? 밑에 있으니까. 이거 터치해도 돼. 왜 그러면 이거 놔두면 해가 안 들어가. 나중에 가면 요 나올 거거든, 요 가지가. 에? 터치. 야는 뭐 안쪽으로 들어가서 터치. 야는 없어도 돼. 이거가 문제거든. 이걸 잘라야 되나 안 잘라야 되나 그게 문제란 말이야. 근데 지금 상황에 봐서는 야가 있어야 돼.
처진 거 두고 잘라야지.
응? 또 터치해야지, 이렇게.
처진 거 두고 잘라야지.
터치하라고. 따. 어? 그럼 야가 이제 너무 이 차가 너무 많어. 이까지 나올 필요는 없어.
이거 터치하는 거야, 그냥. 이렇게. 깔끔하게.
됐어, 이제.
이거 할 때도 이걸 잘 봐야 돼.
잘 들어.
야가 이렇게 하면 표면이 커져. 직선으로. 항상.
그렇지.
직선으로. 응? 가위를 항상 이렇게 돼야 된단 말이야. 이렇게 되면 안 된다고. 그럼 야가 이 표면이 커져. 이것도 사과 많거든. 이 정도. 응? 이것도 많어. 이렇게. 이거 가지고 필요 없어. 이렇게. 이제 요래 놨을 때에 이게 이제 그 분포도가 이제 이 장가지거든. 그럼 일어났을 때에 야들이 이제 여기서 이제 가지가 나와. 응?
들어가니까.
나온다고. 이거 이 정도는 해놔야 된다고. 이 굵은 거 빼라 그랬다고 다 빼다 보면은 없어. 없다고. 그래서 저리 놓으면 안 되고. 우리가 포엠을 이제 그 주문해가지고 하되, 어? 하되, 이제 놔둘 건 놔두라고.
예.
장가지를. 그 굵은 가지에서 막 따듬지 말고,
장가지 쳐진 거 많이 애기 갖고 되겠지.
오늘 좀 들라줘라.
어?
들라줘. 가는 길이 없는데.
이 들르면 이렇게 들르는 거야, 이렇게. 요 표면을 잘 알아야 돼요. 이렇게. 다 끊으라고. 괜히 옳게 나오게. 이거를 이제 커트 딱 하는 거야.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은 이게 사과 없는 거지만은 많어.
알아.
많다니까.
반갑습니다.
잘 들었지?
다 두 개 다 있어.